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학교입니다. 자, 이제 십일 교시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자신감을 높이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진짜 제가 이 자신감 하나 기르겠다고 별의 별짓을 다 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정말 자신감이 많이 부족했거든요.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할 때는 막 손이 벌벌 떨리고, 특히 여자 앞에만 서도 말을 더듬고 눈도 못 마주치고 막 손이 엄청 떨리고 이런 경험이 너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거 다 극복하고 이제 천명 만명 앞에서도 이야기할 수 있고, 여자 앞에서는 뭐 남자랑 있을 때보다도 말이 술술 나옵니다. 자신감을 기른 이후로는 연애를 쉬어본 적도 없을 정도로 그만큼 이 자신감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이 자신감을 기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자신감을 기르고 난 뒤에 어, 차이점도 그러니까 남들보다 더 확연히 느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아마 이번 시간에 나온 다양한 방법들을 적용을 해보신다면 여러분 또한 어느 순간 부쩍 늘어난 자신감으로 어디서든 당당한 자신을 만나게 되실 테니까요. 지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신감이 뭘까요? 이 자신감이라는 심리 속에는 뭐가 있는 걸까요? 제가 정의하는 자신감이란 이렇습니다. 자신을 믿는 마음. 즉 어떤 상황에서도 준비된 자세거든요. 어떤 남자가 이제 숲속을 걸어다니고 있는데 앞에 이제 사자가 길목을 딱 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표정 하나 안 변해요. 당당하게 걸어 나아갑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이 남자는 그 사자를 때려 눕힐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이미 혹독한 훈련을 이겨냈고 수많은 경험이 있으며 그런 내공 속에서 자신이 맹수를 때려 눕히는 전투 머신이라는 자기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그는 맹수를 면전에 두고서도 당당하게 걸어나갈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이 이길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 또 하나 예를 들면 한 사람이 무대에서 스피치를 할 일이 생겼습니다. 수백 수천 명이 그의 말에 집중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는 떨지 않습니다. 여전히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아요. 대본도 있었지만 이미 대본 연습은 대본을 외울 만큼 해서 안 봐도 될 정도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집중을 끌어당기고 스피치를 성공적으로 끝냅니다. 자, 여기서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었죠. 전부 자신을 믿는 마음이 강력하게 나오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즉 자신감이 흘러 넘치는 상태였죠. 그리고 그 자신감은 고된 연습 그리고 경험 속에서 나왔습니다. 즉 자신감이 높아지는 과정은 연습과 경험을 통해 내가 내 스스로를 경험이 많고 그리고 맡은 일을 잘 처리하는 사람이라고 믿는 마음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아무리 자신감 올리겠다고 막 슈퍼맨 자세를 하던 가슴을 내밀고 있던 이런 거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런 방법론이 한때 이제 자신감을 높이는 그런 좀 심리적인 방법으로 많이 나왔었는데, 이런 것들 또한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연습이 없다면 크게 도움받을 수가 없어요.
물론 연습 과정을 제대로 거치셨다면 이런 분들은 이런 자세를 했을 때 플러스 알파가 돼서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을 줄 거지만, 그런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연습을 통한 그런 자신감이 없다면 이런 포즈들도 크게 효과를 내기 어렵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여기서 꿀팁이라고 할까요? 한 가지 좀 노하우를 드리면, 가끔 아무리 연습해도 자신감이 상승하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끊임없이 자신을 다른 누군가와 비교하고 자신이 세워둔 자신만의 기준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 어떤 성취도 여러분들에게 만족감을 선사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 아무리 잘나도 언제나 더 잘난 사람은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괜히 자신감이 떨어져요. 이런 현상을 막으려면 자신이 이제 충분하다 여기는 그 일정 수준을 딱 걸어놓는 게 좀 중요합니다. 그 수준까지만 만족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수준에 만족했으면 스스로를 엄청 대단한 사람으로 생각해주세요. 잘했다 칭찬해주시고, 그게 자신감과 자존감 또한 같이 상승시키는 방법이니까요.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laughs> 이제 스피치 같은 거 할 때 이제 앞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자기보다 낮게 평가를 해버리는 겁니다. 장도연이라는 개그우먼이 나와가지고 한 이야기 중에서 자기가 이제 대중들 앞에서 얘기를 잘하기 위해 대중들을 다 족밥으로 보는 연습을 했다고 한 이야기도 있었고,
굉장히 평범하고 학창 시절에 정말 주눅도 많이 들고 남의 눈치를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이런 제가 방송 생활을 지금 십 년째 하고 있으면서 혼자 거는 주문이 있어요. 왜냐면 지금같이 이렇게 사람들이 너무 많고 나 혼자 이 사람들을 상대해야 될 때는 정말 그야말로 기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난 본디 그런 사람이 아닌지라 혼자 거는 주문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도 저기 차에서 내리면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걸 보고 계속 마인드 컨트롤을 했죠. 그래서 너무 죄송하지만 제가 마인드 컨트롤 하느라 여러분들이 다 법으로 보여요. <laughs>
그리고 외국에서는 어떤 여성 스피치 하시는 분들이 이제 누군가 앞에서 제대로 얘기를 못 하겠다면 그 사람이 똥 싸는 자세를 생각해라 라고 한 얘기도 있었거든요.
Everybody poops. Next time you're talking to somebody that you're really nervous to talk to and you think that they're so successful and they're so cool and you're so nervous, just think about them pooping. <laughs> It just makes it all go away. It's fine. We're all humans. We all are afraid. We all get imposter syndrome. We all feel like it needs to be perfect. We all compare ourselves to other people. We all feel like we're not good enough sometimes. It's part of the damn game.
어, 그렇게 이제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의도적으로 좀 낮게 바라볼 수 있게끔 만들어 가지고 자신의 이제 자신감 자체를 좀 올리는 그런 스킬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다양한 방법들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자신감이 정말 필요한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런 순간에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오늘 내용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제 학교였습니다. 바이.